안녕하세요, 서민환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드디어 이렇게 PCX 25년식 스크린이 들어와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는데요. 지금 명절 끝나고 나서부터 저희가 계속 출고를 드리고 있는데 그때 이제 받아보셨던 분들, 명절 끝나고 바로 받아보셨던 분들은 스크린 없이 저희가 출고를 해드렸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영상 찍는 오늘부터는 지금 스크린이 들어와서 이렇게 스크린 장착한 상태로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반 롱 스크린 같은 경우는 17만원, 그리고 이것보다 조금 더 긴 롱 롱 스크린 같은 경우는 18만 5천원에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PCX 예약해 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빠르게 저희 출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이렇게 지금 옵션들 장착해서 블랙박스까지 장착 완벽하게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지금 하시는 분들 18개월 무이자까지 가능하다고 하시니 바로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